열왕기상 이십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삼 절. 어느 할머니께서 이른 새벽이면 신선한 새벽 공기를 마시며 새벽 기도를 가셨습니다. 할머니와 같이 가는 동행자가 있었죠. 그 동행자는 바로 바둑이였습니다. 바둑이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늘 할머니와 함께 새벽이면 교회를 갔습니다. 평생을 할머니와 함께 교회를 다닌 것이죠. 할머니는 새벽 기도 시간에 구성지게 기도하는데 바둑이는 교회 입구에서 눈만 깜빡이지 기도할 줄을 모릅니다. 할머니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에 하나님과의 교제가 가능합니다. 영적인 존재로 영이신 하나님과의 교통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하지만 바둑이는 영적 존재가 아니기에 기도할 줄을 모르는 것입니다. 아프리카의 미개한 원주민들에게도 반드시 신앙이 있습니다. 동물 세계에 없는 신앙이 존재한다는 얘기죠. 이는 아무리 미개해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동물과 사람의 결정적 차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늘 감사해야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시되 인격적인 존재로 지으셨습니다. 스스로 결정하고 선택할 수 있는 인격체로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시되 로봇으로 만들지 않으셨다는 말씀이죠. 고객 상담소에 그 전화를 걸면 상담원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고객님 사랑합니다 하는 상투적이고 기계적인 말을 하게 되죠. 이 말이 감동이 됩니까? 진심으로 고객을 사랑함이 느껴집니까? 틀에 박힌 말에 감동받는 사람은 없습니다. 진심으로 우러나는 말에 사람은 감동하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십니다. 이는 우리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사랑을 원하시는 것이지 어거지로 쥐어짜듯이 마음에도 없는 사랑을 원하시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도 하나님은 우리가 자발적으로 살기를 원하시지 두려움과 무서움으로 사는 것을 결코 원치 않으십니다. 자발적으로 사는 인격적인 사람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얘기죠. 가령 예루살렘 초대교회의 경제적인 어려움에 처해 구제가 필요할 때 이방인 교회들이 나서서 형제교회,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구제헌금을 하게 됩니다. 이때 도시교회 고린도 교회는 구제를 차일피일 미루죠. 하지만 극도의 어려움에 있는 가난한, 가난한 그 마게도니아 교회는 성도들이 그 어려운 중에도 기쁨으로 온 마음 다하여 구제사역에 동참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치 주님을 섬기듯이 말이죠. 이렇게 자발적인 헌신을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이죠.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는 사랑이 빠진 수고와 헌신, 심지어 생명을 내어놓기까지 해도 그 마음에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 보시기에 nothing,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동기로 말씀대로 사는 것을 원하십니다.
우리가 인격적으로 결정하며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은 자유의지를 주신 분이십니다. 이 은혜에 우리는 늘 하나님께 감사의 영광을 돌려야겠습니다. 한편 하나님은 사람으로 하여금 동역하시는 일을 즐겨하십니다. 하나님의 일을 사람에게 맡겨 하나님의 삶에 동참케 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창조사역을 하시면서 이름 짓는 것은 아담에게 맡기심으로 창조사역에 동참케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친히 말씀하실 수 있지만 선지자를 통하여 대언케 하심으로 하나님의 일에 동참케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맡은 자에게는 충성이 있어야죠. 하나님의 뜻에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왕이신 하나님이 왕의 자리를 사람에게 위임하심으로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케 할 수 있도록 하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왕은 늘 하나님의 뜻을 염두에 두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처신을 해야 한다는 말씀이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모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왕인 아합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에 의해 왕으로 위임받은 것을 망각하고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자기 멋대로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침공한 아람 나라의 왕 벤하닷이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통하여 함부로 했던 그를 처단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아합은 이를 무시하고 벤하닷을 풀어주는 인심을 씁니다. 이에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시기를 상관이 포로를 관리하라고 했더니 자기 멋대로 포로를 풀어주었으면 반드시 처벌을 받듯이 아합 또한 하나님의 뜻에 따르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처벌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엄중한 말씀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모든 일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일로 우리는 최선을 다하여 섬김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되겠고, 하나님이 결산하는 시간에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아 인정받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힘써야겠습니다. 할렐루야.